이 캐릭은 또 시청자 형님, 어, 파이널 형님께서 또 대리 컨텐츠 주셔서 접속을 했고요. 이걸로 할 거는 뭐 이것저것 뭐 창고에 있는 것들이랑 일기장 모아둔 거 해가지고 어, 좀 일기장도 좀 돌리고 이것저것 하려고 좀 들어왔습니다. 예. 아, 요거 일단 일기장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. 일기장을 한 번에 도전. <laughs> 한 번의 기회. 이거 확률이 대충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되는 것 같거든요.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거 하나 딱 돼야 되는데. 띵! 아, 씨! 야, 십육 일 날라갔죠? 십육 일 날라갔고. 어, 아, 요 캐릭. 야, 이거 칠십구짜리 캐릭이 두 개네. 이거 빨리 팔십 레벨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몇 프로야? 이십칠 점 오 퍼센트. 야, 이것도 빨리 팔십 찍어야지 또 영변 받죠. 일기장 열 권이나 있네, 여기에. 아, 여기 일기장 열 권 있네. 음. 이것도 있고, 또 캐릭 하나 더 있거든요. 음, 요정? 요정 캐릭도. 아, 이것도 다섯 장이나 있네. 다섯 권이나 있네. 열다섯 권이네. 일단 요거 요정 캐릭부터 좀 돌려보겠습니다. 아, 잠깐만. 이게 활은 있고. 잠깐만, 컬렉션도 좀 볼까? 그래도 일기장 돌리는 거면 좀 필요한 아이템을 좀 뽑아야 될 텐데. 신관셋, 뭐야. 아, 이거 안 하셨네. 신관투구랑 신관 마력서. 컬렉션 저거 채워야지. 신관투구랑 신관 마력서랑. 요거, 잠깐만. 메모장 어딨어. 이거 뭐 쓸데없는 영웅템을 뭐 뽑으면 좋겠지만, 그래도 컬렉션에 도움되는 템을 좀 뽑아가지고 러쉬를 좀 해봐야죠. 일기장 좀 돌려볼게요. 네. 좀 의미 있는 걸 뽑아야지. 네, 쓸데없는 거 뽑으면 안 돼. 일단 신간투구 없었죠? 바로 돌립니다. 이게 괜히 영웅템 보고 돌리면 영웅템이 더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일단 필요한, 컬렉션에 필요한 장비들을 좀 보고 뽑을 건데, 야, 첫 판부터 <laughs> 주문서 나왔죠?
Nope.
네, 무갑도 뽑아야 되니까 돌려보겠습니다. 이거, 아, 이게 주문서가 왜 이렇게 이 연타로 나오는 거야? 일 층 주문서만 두 개 나왔네. 일단 무브 하나.
어, 신간투구. 야, 가운데 커검이었나 이거? 일기장에서 전설템 나오는 거 본 적 있습니까? 요즘엔 영웅템도 엄청 안 나오는 것 같던데. 마지막 한 권. 일기장에서 템 찾는 게 더 힘들어지지 않나? 사신전용템도 나올 거니까. 야, 씨, 제일 나왔다. 일기장에서 원하는 템 얻기가 더 힘들어지겠는데? 이거 아덴 더 빨리겠는데요? 일단 다섯 권 해가지고 주문서 세 장에 파템 두 개 나왔습니다. 아, 너무 안 나왔는데. 주문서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이거 무막 나왔죠? 어, 저젤 들었다. 저젤도 들고, 이거 뭐야, 컬렉션 장비도 들었어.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. 네, 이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저젤 또 있으면 쓰면 좋으니까. 야, 저젤 나왔어. 야, <laughs> 이거, 야, 이거 주문서 잘 안 나오는데. 아, 저젤 있으면 또 이제 뭐 그냥 의미 없는 파템들보다는 언젠가는 또 쓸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, 형님? 네. 저젤은 또 창고에 좀 넣어두겠습니다. 젤상자도 한 오백이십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축제는 한 두 장은 나와야 되지 않나? 예. 까볼게요. 예, 형님들 까보겠습니다. 아, 옛날에 리니지M 초창기 때만 해도 이거 젤상자 백 개 정도 까면은 한 개는 나왔는데, 요즘에는 진짜 엄청 수백 개 모아서 까도 잘 안 나오더라고. 일단 하나, 어, 금방 하나 나왔죠? 금방 나왔어. 좋습니다. 일단 뭐 백 개도 안 까서 한 개 나왔거든요. 아, 한 장만 더 나왔으면 좋겠다. 이게 또 잘 나올 때는 몇 개 안 까도 나오는데, 안 나올 때는 이렇게 안 나와요. 어. 이렇게. 아, 씨. 오백이십 개 까가지고 한 개 나왔어. 다행이다. 무관망토. 그래도 이제 여기 일기장에서 영웅템이 만약에, 오! 뭐야! <laughs> 데몬투구 나왔어. <laughs> 이렇게 생각 없이 하니까 나온다니까. 야, 축하드립니다. 일단은 데몬투구 나왔어요. 아, 영웅템 나올 거면 좀 좋은 거 좀 나오지. 이게 일기장에서 이제 필요 없는 다른 클래스 아니면 필요 없는 영웅템이 나오면 그 질서연금 있을 때는 녹여가지고 좀 연금 재료로 쓰면 됐는데, 이게 질서연금이 이제 또 없어져서 영웅템을 필요 없는 거를 좀 뽑게 되면 좀 아, 창고에 일단은, 어, 장식용으로 넣어놨다가 나중에 질서연금 나오면 또 쓰면 되죠. 예, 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이왕 나올 거면 뭐, 저 뭐야, 신요방 이런 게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아니면 무기류 뭐 이런 거, 진내이 이런 거 얼마나 좋습니까? 나와도 꼭 저런 거 나온다니까. 일기장 꽤 많이 했죠? 어, 한 서른 개 정도 한 것 같은데 서른 개 좀 넘게 했나요? 그래서 이제 영웅템 요거 데몬의 투구 하나 뽑았고요. 나머지 파템은, 어, 컬렉션 빈 거 위주로 일단 뽑아봤고, 요거 러쉬를 해서 컬렉션을 좀 채우는데, 어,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요거 다중강화까지 육까지 만들어 놨으니까, 어, 칠 가는 거는 그냥 손수 하나씩 돌려볼게요. 갑니다. 아, 이게 신관셋이랑 무관셋이 칠이 잘 안 뜨거든요. 어, 바로 떴어. 좋습니다. 아, 그럼 무갑 괜히 많이 뽑았네. 이게 무갑 팔짜리 컬렉션이 있긴 한데 일단은 첫 방에 떴습니다. 어, 빈 곳 좀 채우고요. 아, 근거리 명중에도 있구나. 깡방에도 있고 근거리 명중에도 채울 수 있네. 아, 요거 있었구나. 이러면은 하나 더 뽑아도, 어, 되네. 어차피. 음, 좋습니다. 일단 출발 좋았죠? 아, 지금 몇 개째 날아가는 거요? 그래도 못해도 두세 개는 박아야 되지 않나? 아, 좀 깨지지 마라. 아. 잠깐 부츠. 어, 됐다. 좋습니다. 쉴드를 쓰니까 안 깨지네. 컬렉션을 또 박아볼게요. 두 개. 어디다 박지? 아, 여기, 여기. 아, 여기 박아야 되는구나, 여기. 어. 망토랑 장갑만 채우면 깡방 일 올라가거든요. 망토랑 장갑만. 신간셋은 두 개 남았던데. 아, 됐다. 세 개. 아, 좋습니다. 신간셋도 지금 투구랑, 아, 요거 마력서만 띄우면 또 깡방 올라가죠. 일단 박아주고요. 무브 갈게요. 연타로 가자잉. 이 연타! 어, 됐어. 네 개. 아, 요러면은 잠깐만. 요러면은 좀 잘 뜬 것 같은데, 그래도. 아, 부츠가, 아, 요거 근거리 명중에다가 일단 넣어 놓겠습니다. 이거 깡방 일짜리 컬렉션은 박혀 있으니까, 어, 명중에다가, 어, 넣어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명중에다가. 마지막 망토입니다. 망토. 요거까지 하면은, 어, 진짜 좀 잘 된 것 같아요. 갑니다. 마지막. 와, 됐다.
야, 그래도 일기장 좀 많이 하긴 했는데, 컬렉션도 좀 많이 좀 채운 편이고요. 그리고, 어, 요거, 뭐야, 어, 데몬의 투구까지 뽑았으니까, 어, 나쁘지 않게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. 예.
파이널 이씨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네.
오늘 고생했네요. 이렇게 성공한 적 별로 없었는데 키키키으.
아, 그러니까요. 파이널 형님이 대리 컨텐츠 주시면 맨날 조지기만 했고, 좀 이렇게 결과가 좋았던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은데, 네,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후원까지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재밌게 했습니다, 형님. 네, 감사합니다. 일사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